당뇨병은 전 세계적으로 건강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만성 질환입니다. 혈당 처리 과정이 원활하지 않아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행히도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혈당 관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약물 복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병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의사와 함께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의사와 협력하여 당뇨병 예방과 관리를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해 보세요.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 이것이 바로 당신의 선택입니다.